안녕하세요. 춤추는 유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유연입니다.
오늘은 먹방을 해볼 건데요. 먹방은 처음이에요. 그리고 저희가 초록 먹방을 오늘 해볼 건데 한번 소개해볼게요. 일 번 네모 스낵입니다. 매운맛이에요. 와. 두 번째는 그냥 샤인머스켓 젤리입니다. 다음은 미니 수박 젤리입니다. 뭐부터 먹어보고 싶나요?
샤인머스켓이요.
샤인머스켓 젤리부터 그럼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 어떻게 드는 걸까요?
어떻게 되는 건가요?
잠시만요. 어쩔 수 없이 가위로 드겠습니다. 하나씩 먹어볼게요. 겁나 질겨요. 겁나 질기고 맛은 샤인머스켓 맛 별로 추천 아니에요.
저 이거 처음 먹고 턱 나간 줄 알았어요. 턱 겁나 아파요. 먹지 마세요.
다음에는 네모 스낵을 먹어보겠습니다. 매콤한 맛이에요.
아유. 매워가지고 더 이상 못 먹겠어요. 이거 약간 매콤한데. 아, 매콤한데. 매콤해요. 매콤한 맛이에요.
마지막으로 이거를 먹어볼게요. 이거 얼른 먹어요. 아, 이빨 나가고.
약간 수박 모양. 좀 맛있게 생겼어요. 아, 몰라 터지는 소리가 막 계란이어가지고.
짠. 약간 식감은 지구젤리가 좀 더 질긴 버전?
짭짤. 어, 약간 익숙한 맛인데 뭔 맛인지 모르겠어요. 뭔 말인지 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.
이거 근데 진짜 겁나 안 좋아.
맛은 있어요. 안녕. 지금까지 춤추는 유연. <laughs> 이말의 유연. 이었습니다.